여기 시원하면 안 돼.
안 돼. 로하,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야?
학교.
School 가는 거지? 오늘 친구한테, 친구들한테 Long time no see, 만나서 반가워. 우리 오랫동안 못 봤지? 얘기해. 레이첼한테도 보고 싶었어 하고.
예.
아우, 신나. 어디야? 로하 클래스 찾아보자.
나 못해.
괜찮아. 그 옆에 그 로하 글씨 있잖아. 이거 따라서 로하 이거 보고 R O H A 로하 쓰면 돼. 화이팅! You can do it! 괜찮아. 그럼 그림 그려, 거기다가. 로하 오늘 출석했어요 하고 그 응. 어디다 붙일 거야, 로하? 네. 그 친구 있으니까 옆에다 붙일까? Good boy. 아자. 로하, 그런데 가방 갖고 와. 로하 가방 거기 안에 넣어놔. 응, 여기다 넣어놔. 와. 슉슉슉슉슉슉. 푸딩. Here. 이제 나가서 플레이하자, 로하.
왜 우리
어, 물 갖다 놓고 플레이하자. 레이첼한테 인사하러 가자.